저희 조코피티비는 썬팅 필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사하는 티나인 필름, 신차 검수부터 장기 렌트 리스까지 모빌리티 서비스의 정수 카스페이스와 함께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조코피티비 조현일입니다. 자, 오늘은 뉴올리언스 펠리컨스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아, 뉴올리언스 펠리컨스를 대표하는 스타는 역시나 자이언 윌리엄슨이죠. 자, 그런데 그 전까지는 뭐 앤서니 데이비스였는데, 아, 펠리컨스 팬들 가운데 데이비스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예, 트레이드 되기 직전 막판에 뭐 깽판 치고 나갔고, 그리고 자이언은 지금 저렇게 하품을 하고 있습니다. 팀을 어, 트레이드로 떠났던 애틀란타의 다이슨 데니얼스가 그런 얘기 했었죠. 그 조직 뉴올리언스 펠리컨스, 거기는 저주받은 곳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빠르게 반등이 필요한 뉴올리언스가 아, 파이어 세일까지는 아니더라도 여러 선수를 또 내보낼 수 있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아, 요 뉴스 한번 파고 들어가 볼게요. 자, 뉴올리언스의 새판짜기가 뭐 돌입했다, 아, 새판짜기에 돌입했다, 뭐 이런 어, 뜻으로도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구단 역사상 가장 실망스러운 시즌을 보냈죠. 이번 시즌 성적은 제가 뒤에서 뭐 구술을 하겠습니다만, 일단 로스터 내 모든 선수에 대한 시장성을 검토하겠다. 예, 그 시장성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 선수를 trade block에 올렸을 때 얼마나 매력적인 매물을 받아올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평가를 해보겠다라는 뜻과 진배 없습니다. 손댈 수 없는 선수는 아무도 없다라는 것이 뉴올리언스의 현재 입장이고요. 엔에프에스 없다는 뜻입니다. Not for sale. 어, 우리 절대 이 선수 안 팔아. 없다는 거죠. 간판 스타인 자이언 윌리엄슨을 비롯해서 핵심 선수들을 유지할 가능성도 있지만, 왜냐하면 조 듀마스가 새로 왔잖아요. 구단 수뇌부가 새로 오게 되면 뭐 아주 급격한 변화를 택할 수도 있지만, 기존의 선수들에 대한 가능성을 재면서 점진적인 변화를 가져갈 공산도 큽니다. 음, 그래서 아예 그럴 가능성을 배제하는 건 아니지만, 이와 별개로 주어진 기회에 따라서, 예, 그 주어진 기회라 함은 이 선수를 내보냈을 때, 예, 어떤 시장의 반응이 올지를 보는 거겠죠. 그래서 다른 길을 모색할 수도 있다는 입장입니다. 자, 자이언의 향후 삼 년 계약은 이천이십오 이십육 시즌 팔 밀만 부분 보장이기 때문에 자이언도 뭐 팔아제끼기에 그렇게 어려운 유형은 아니에요. 다만 자이언은 육 년을 부상으로 날렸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이 제일 비싼 선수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뉴올리언스는 빠른 결단이 필요하다는 거죠. 자, 뉴올리언스의 봄은 언제 올까요? 자, 이천십삼 십사 시즌 이후에 최고 성적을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이천십삼 년이 바로 뉴올리언스 호네츠에서 뉴올리언스 펠리컨스로 명칭을 변경한 해입니다. 최고 성적은 서부 컨퍼런스 오 위였어요. 바로 십삼 십사 시즌과 십사 십오 시즌, 앤서니 데이비스가 젊고 날랬을 때였고요. 그리고 플레이오프 이 라운드 진출이 최고 성과였습니다. 십칠 십팔 시즌이었어요. 이때는 일 라운드에서 어, 즈루 할러데이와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의 에이스였던 에이디가 활약을 하면서 포틀랜드를 꺾고 이 라운드에 진출했을 때죠. 그때 이후로는 전부 다 뭐 일 라 딱 아니면, 에, play-in 딱 아니면 뭐 플레이오프 탈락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사이오 시즌, 일삼일사 시즌, 그러니까 구단 이름을 바꾼 이후로 최악이었습니다. 서부 컨퍼런스 십사 위, 이십일 승 육십일 패, 승률 이십오 점 육 퍼센트. 아래쪽에 저희가 이 스탯은 스탯 뮤즈에서 가지고 왔는데 죄다 부정적인 색깔인 빨간색밖에 없어요. 예, 그 정도로 뭐 읽을 가치가 없습니다. 특히 수비를 보시면 이십육 위, 이십칠 위, 이십칠 위, 이십오 위, 이십일 위, 이십칠 위. 야, 이거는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 수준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뭐 탱킹을 했는데, 예, 결과는 이천이십오 년 lottery pick, 어, top 쓰리 안에 들지 못했죠. 자, 뉴올리언스의 로스터 및 연봉을 살펴봐야 됩니다. 만약에 뉴올리언스가 아, 리빌딩을 한다 혹은 뭐 파이어 세일을 한다면 가장 중요한 게 현재 연봉 현황인데, 지금 뉴올리언스 보시면 야, 이거 새 판 짜기 쉽지 않겠는데? 또는 이거 굳이 새 판 짜야 돼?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 자이언 윌리엄슨 있죠. 씨제이 맥컬럼, 디존테 머레이는 부상 때문에 다음 시즌 거의 못 뛸 거고, 브루스 브라운, 그 다음에 허브 존스, 켈리 올리닉, 트레이 머피 삼 세, 경험과 패기, 그 다음에 또 삼 점과 인사이드 이런 조화가 굉장히 좋아요. 음, 바로 리셋 버튼 누르기에는 좀 아깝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워낙 불투명하고 부정적인 이슈가 많죠. 자이언 언제 드러놓고 언제 하품할지 모릅니다. 언제 또 섹스 스캔들 나올지 몰라요. 씨제이 맥컬럼은 본인이 뉴올리언스에서 은퇴하고 싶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뉴올리언스에 대한 애정이 엄청난데, 다만 디존테 머레이 야심차게 픽 주면서 데려왔는데 다음 시즌 뛰지 못하고요. 네, 그 다음에 허브 존스나 트레이 머피 삼 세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어린 유망주들인데 아주 적당한 금액으로 잘 잡아놨어요. 네, 그리고 조던 호킨스도 루키 스케일로 다음 시즌까지는 어, 뛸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브 미시, 네, 지난 시즌 뉴올리언스에게 얼마 없었던 아주 긍정적인 이슈였는데 미시라는 또 훌륭한 유망주도 있어요. 또 알바라도도 연평균 사 점 오 밀밖에 되지 않는, 네, 엄청나게 팀 친화적인 계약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막상 뚜껑 열고 보면 어 이거 진짜 뭐 시장성을 검토해야 돼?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자, 자이언은 다음 시즌 사십 밀을 받지만 보장된 연봉은 팔 밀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육 이칠 시즌 이후로는 비보장이에요. 그래서 충분히 팔 수 있는 난이도 자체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씨제이 맥컬럼은 이제 노쇠화가 진행되지만 그래도 노쇠화가 저속입니다. 굉장히 느리게 진행이 되고 있고, 디존테 머레이는 크게 다쳤기 때문에, 아, 디존테 머레이는 크게 다쳤기 때문에 시장의 수요가 있을 수가 없죠. 결국에는 허브 존스나 혹은 트레이 머피 삼 세, 아, 이 두 명, 또 이브 미시까지, 어, 이렇게 몸값이 비싸지 않고 나이가 어린 선수들이 예, 굉장히 많은 자산을 좀 땡겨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예, 그렇다고 하더라도 다음 시즌 때 한 번 더 달릴 수 있는 기반은 있어요. 그렇잖아요? 브루스 브라운과 그 다음에 제레미야 로빈슨 어를 제외하면 다 계약이 보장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건강하기만 하다면 디존테 머레이의 빈자리를 채울 수만 있다면 굳이 갈아엎을 필요도 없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긍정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부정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진짜 이보다 애매하고 모호한 로스터도 없다는 거죠. 네, 팀의 중심이 돼야 될 자이언 같은 경우에 뭐 오십 경기 뛰겠습니까? 네, 또 최근 들어서 악재까지 또 일어났는데 이런 악재를 알고 뉴올리언스가 어, 모든 선수들의 시장성을 검토하겠다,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인지 또 의문이 될 정도로 자이언은 지금 사생활 측면에서도 문제가 굉장히 많은 선수고요. 결국에는 이 팀은 트레이 머피 삼 세 혹은 허브 존스, 이브 미시 위주로 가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또 베테랑들의 그런 무게감 자체가 디존테 머레이의 이탈로 인해서 크게 높지 않다는 게 그게 문제라 볼 수가 있죠. 자, 만약에 뉴올리언스가 선수들을 전부 다 내놓는 파이어 세일을 감행한다면 가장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선수는 저는 두 명이라 생각해요. 허브 존스, 그 다음에 트레이 머피 삼 세. 어, 이브 미시는요, 미시는 이제 루키 시즌 끝났습니다. 루키 스케일로 삼 년 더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미시는 내버려 두겠죠. 받아올 수 있는 반대급부가 또 연봉 때문에 그렇게 많지도 않을 거고. 자, 그래서 허브 존스 같은 경우에는 배당률이 이미 떴습니다. 네, 천구백구십팔 년생. 어마어마한 실링을 지닌 유망주는 아니지만 몸값이 싸고요. 어떤 팀에 데려다 놔도 제 몫을 해낼 수 있는 굉장히 훌륭한 윙 디펜더입니다. 자, 댈러스가, 예, 댈러스가 현재 가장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레이커스. 레이커스가 근데 어떻게 데려올 거야? 네, 저거는 별로 와닿지 않고요. 샌안토니오 스퍼스, 휴스턴 로켓츠, 덴버 너게츠인데 뭐 덴버도 마찬가지죠. 네, 허브 존스를 어떤 식으로 데려올 건지 왜 저런 배당을 매겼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댈러스는 어, 니코 해리슨 단장이 가장 중시하는 건 수비죠. 네, 그렇기 때문에 허브 존스와 어, 단장의 색깔이 맞긴 합니다만 줄 수 있는 게 어떤 게 될지, 어, 그리고 뉴올리언스가 가장 유의미하게 자산을 땡겨올 수 있는 두 명이 허브 존스와 트레이 머피 삼 세입니다. 물론 자이언도 마찬가지긴 합니다만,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드래프트 픽이 많고, 예, 그 다음에 허브 존스의 연봉이 세진 않지만 단기로, 어, 단기로 혹은 십 밀 전후로 계약이 묶여있는 선수가 많은 팀이 유력하지 않을까. 샌안토니오와도 상당히 잘 어울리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지난 시즌은 부상 때문에 뭐 허송세월 했어요. 스무 경기 삼십이 점 사 분을 뛰었는데 살짝 주가는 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예, 큰 부상이 있었기 때문에. 아, 통산 기록은 네 시즌 이백사십 경기 뛰면서 득점력은 그럭저럭 하지만 삼 점 성공률은 그래도 꾸준히 발전 중에 있었고, 예, 수비력이 최대 강점이기 때문에 당장 이겨야 되는 팀, 예, win now 팀, 그 다음에 뭐 우승 contender, 예, 우승 후보들, 이런 팀들이 허브 존스에게 아주 많은 군침을 흘릴 거고요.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선수가 트레이 머피 삼 세입니다. 이천 년생이고요. 이 미터 삼 센티미터의 장신 슈터입니다. 어, 트레이 머피 삼 세는 공이 없는 움직임도 좋고요. 볼을 가졌을 때의 뭐 일 대일 능력은 떨어지지만 폭탄 처리도 잘합니다. 딥 쓰리, 그 다음에 운동 능력도 굉장히 뛰어나다 보니까 풀업도 뭐 그럭저럭 하고요.
어떤 팀에 데려다 놔도 허브 존스와 마찬가지로 그 팀의 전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선수죠. 자, 그래서 트레이 머피 삼 세 다음 팀 배당률을 살펴보시면 덴버가 굉장히 높습니다. 네, 그런데 이 본문을 읽어보시면 덴버가 트레이 머피 삼 세를 그냥 영입할 수는 없잖아요. 당연히 트레이드고 그 트레이드의 주요 조각은 마이클 포터 주니어일 것이다. 그래서 마이클 포터 주니어의 트레이드가 이루어진다면 뉴올리언스, 그 다음에 머피를 받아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인데, 그런데 뉴올리언스가 마이클 포터 주니어의 연봉을 떠안겠냐고요. 예, 그래서 이것도 쉽게 이해는 안 갑니다만 어쨌든 덴버가 플러스 오백, 인디애나는 어, 배당률 이 위입니다. 인디애나 같은 경우에는 뭐 앤드루 네마드를 집어넣던지 아니면 벤 매서린, 뭐 벤 셰퍼드, 그 다음에 일 라운드 픽을 집어넣어서 머피 삼 세를 데려올 수 있겠죠. 뉴올리언스 역시도 선수 대 선수의 뭐 일 대일 트레이드보다는 여러 자산들 연봉을 쪼개고 그 다음에 일 라운드 픽을 줄 수 있는, 예, 그런 팀들을 선호하겠죠. 샌안토니오 또 들어가 있고요. 디트로이트 뭐 이미 undercap 팀인데 가지고 있는 자산은 제법 있죠. 그리고 클리퍼스, 레이커스, 마이애미 뭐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팀들이 이름을 올렸습니다만 덴버 너게츠가 배당률 일 위다? 네, 이건 쉽게 수긍은 안 갑니다만 어쨌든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머피 삼 세, 네, 부상이 좀 잦은 편이긴 합니다. 지난 시즌도 스물아홉 경기에 빠졌는데 하지만 이십일 점 이 득점 커리어 하이 기록 세웠고요. 필드골 사십오 점 사 퍼센트, 삼 점 삼십육 점 일 퍼센트, 통산 기록 네 시즌 이백오십일 경기, 예순 경기를 조금 넘게 뛰었습니다. 아, 그런데 뭐 계속해서 위상과 그 다음에 기량이 올라가고 있고 신장도 이 미터 삼 센티미터, 최근 들어서도 뭐 키가, 어, 자랐으니까요. 그리고 머피 삼 세가 정말 훌륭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공격팀, 어, 그리고 또 아주 준수한 ball handler가 있는 팀과 뛴다면 저는 저 기록은 훨씬 더 높아질 거라고 봐요. 지난 시즌 뉴올리언스의 그 황폐화된 로스터에서도 이십일 점 이 득점을 슈터가 필드골 사십오 점 사 퍼센트로 만들어냈다? 이거는 머피 삼 세가 개인 능력에 기인한 바도 저는 크다고 봐요. 리그에서 과소평가받고 있는 선수고 언젠가 올스타에 두 번, 세 번 뽑힐 수 있는 자원이기 때문에 뉴올리언스는 머피 삼 세를 어, 내보낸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큰 대가를 요구할 겁니다. 자, 이 와중에 에, 뭐 중립기어를 박아야겠습니다만 자이언의 여자 문제가 또 불거졌습니다. 아, 전 여친인 이 제인 도라는 어, 여성으로부터 지속적인 학대, 통제 및 위협적인 행동을 이유로 고소가 된 상태예요. 제인 도는 어, 금전적인 손해배상으로 십팔에서 오십 밀, 그러니까 천팔백만 달러에서 오천만 달러의 금액을 요구하고 있는데, 추가로, 어, 자이언이 총으로 나를 위협했고 또 부모를 죽이겠다고 협박을 했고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 예, 무단으로 잠복을 했다. 지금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자이언의 입장. 네, 일단 자이언 측 변호인단은 피해자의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하고 부인했고요. 법적인 절차를 통해서 진실을 밝히겠다. 어, 명예를 회복시키겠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뭐 결론이 나와봐야지 판단할 수 있는 문제니까요. 다만 자이언이 뭐, 어, 포르노스타의 그런 추악한 면의 폭로도 있었고, 그 다음에 자이언이 계속해서 코트 바깥에서 부정적인 이슈밖에 없어요. 살을 못 빼고 음식 조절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네, 그리고 또 뭐 벤치에서 자는 장면, 조는 장면, 여자 관련한 문제. 야, 진짜 자이언이 듀크 대학에서 뛸 때만 하더라도 work ethic 때문에 이렇게 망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일단 큰 돈을 거머쥐고 심지어 그 연봉에 각종 세부 조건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예, 본인의 커리어를 망치는 걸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뉴올리언스가 하루빨리 자이언을 팔아야 된다. 아, 이 문제와는 별개로, 이 문제의 결론과는 별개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만, 어, 올여름에 역대급 이동이 있을 거라고 하잖아요. 저는 자이언도 그 후보 가운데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조 디마스가 뭐 예전에 디트로이트의 구단 수뇌부일 때 팀 운영을 잘했다가 마지막에 말아먹긴 했어요. 그리고 NBA 사무국에서 일을 했었고, 본인은 또 선수 때 엘리트 선수 생활을 했었고, 또 두 번의 우승을 달성을 했었는데, 개인적으로 자이언을 팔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면서 이 컨텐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뉴올리언스가 인기팀은 아니죠. 어, 그런데 자이언 윌리엄슨이 오면서 한때 엄청난 하이프를 받았던 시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저렇게 에이스가 경기장에서 입도 가리지 않고 하품을 할 정도로 정말 지리멸렬한 팀이 돼버렸어요. 아예 이참에 그냥 싹 갈아엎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 올여름 주목해야 될 또 다른 팀으로 뉴올리언스 펠리컨스를 주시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펠리컨스에 대한 소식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